벨라루스의 수도 민스크에서 9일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는 시민들이 거리에서 진압 경찰과 충돌했습니다. 민스크뿐 아니라 벨라루스 전역의 주요 도시에서 밤늦게까지 시위대와 경찰의 충돌이 이어졌습니다. 앞서 벨라루스 선관위는 이날 치러진 대통령 선거에서 6선에 도전한 알렉산드르 루카셴코 대통령이 약 80%, 야당 후보는 10%의 득표율을 얻었다고 밝혔습니다. 야당 후보와 지지자들은출구조사 결과가 자신들이 직접 산출한 결과와 너무 큰차이가 난다며 개표 조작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야권은 루카 е 코 г о л о с 대통령이 불법과 편법을 동원해 선거를 조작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웃 나라들도 유럽 연합 차원에서 벨라루스의 부정 선거 의혹을 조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Wir hatten im Vorfeld zusammen mit Frankreich und Polen freie und faire transparente Wahlen gefordert und am gestrigen Tag u 루카셰코 대통령은 유럽의 마지막 독재자로 불리며 26년째 집권을 이어가고 있습니다.